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에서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을 예로 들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을 위한 것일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의를 얻을 우리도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읽은 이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과거의 아브라함과 현재의 우리를 어떻게 연결하고 있어요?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읽어보십시다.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과거의 아브라함과 현재의 우리를 믿음으로 연결하고 있죠. 믿음으로. 그렇죠? 아브라함과 이방인을 믿음의 고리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신 것은 이방인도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시겠다는 약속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브라함과 우리가 믿는 믿음이 그 믿음의 내용에 있어서 어떤 공통성이 있느냐 하는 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내용에 공통성이 없으면 전혀 다른 믿음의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믿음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생각나는 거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라고 그 믿음의 내용을 의롭다고 하셨냐 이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믿음의 내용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은 것이죠. 그렇죠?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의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믿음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첫째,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다. 둘째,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얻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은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믿음의 뒤를 따라가는 우리 믿음의 후예들은 의롭게 되기 위하여 모두 아브라함과 같은 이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이것에 대해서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자기 아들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 가장 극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부활의 믿음으로 드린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가 이 사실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읽은 이 구절에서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드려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습니다. 부활의 믿음을 말합니다. 현재의 크리스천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부활의 믿음입니다. 같은 부활의 믿음입니다. 아브라함과 신자인 우리는 부활의 믿음으로 같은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앞으로 살리실 것을 믿었고 현대의 크리스천들은 이미 살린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부활의 사건을 기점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이쪽에 서 있고 아브라함은 부활의 저쪽에 서 있습니다. 모형과 원형의 차이는 있지만 의롭게 되는 믿음의 내용이 예수님에 있어서는 같습니다. 그렇죠? 이것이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다음에 아브라함에 있어서 믿음의 내용은 또 뭐라 그랬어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 그랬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는가 검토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점 혈육도 없는 혈혈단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우리 다 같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일점 혈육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럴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고 사라의 나이 구십구 살이 되었을 때에 아직 약속의 씨도 태어나지 않은 그때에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는 사라라고 고쳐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아브람이 무슨 뜻이에요? 열국의 아비, 사라는 열국의 어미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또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하고 십육 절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일점 혈육도 없는 사람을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어머니라고 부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 후손도 아직 없는데 마치 많은 후손의 어머니가 된 것처럼 열국의 아버지가 된 것처럼 부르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서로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그 당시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현실을 바라보면 참 어떤 면에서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왜 그러냐? 아브라함은 백세가 되어서 노인이고 구십구 세인 사라는 이미 경수가 끊어져서 도저히 생산을 할 수 없는 이러한 형편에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서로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어머니라고 부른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우리 로마서 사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아브라함의 몸은 마른 나무처럼 변했고 사라의 경수는 끊어졌지만 죽은 것 같은 자기들의 몸이 살아 일어나 생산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믿음을 가지고 서로를 많은 민족의 아버지, 많은 민족의 어머니라고 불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믿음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백세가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이루실 줄 능히 확신하였으니 이 믿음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이 믿음에 의해서 죽은 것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이 살아 일어나 잉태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믿음에 의해 마른 나무 같은 몸이 살아 일어나 생산을 할 수 있게 변한 것입니다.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믿음이에요? 맞아요. 몸의 부활을 믿는 부활의 믿음이에요. 아브라함이 사라가 이렇게 불렀다고 하는 것은 몸의 부활을 믿는 부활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불사성의 회복을 믿은 거예요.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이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은 믿음의 내용입니다. 신약의 성도는 예수님의 재림 시 몸의 부활, 즉 불사성의 회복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몸의 부활의 믿음에 있어서 아브라함과 신약의 성도는 같은 믿음의 내용을 갖는 거예요. 아브라함이나 우리는 같은 의롭게 되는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천 년 전 아브라함의 믿음 안에서 모형으로 보이던 부활이 지금은 눈에 보이게 실제로 예수님 안에서 발생했습니다. 우리의 의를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하는 이 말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확증해주는 역사적 증거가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사 장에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그 움직일 수 없는 증거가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다음은 우리의 의를 위해 부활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가지고 공부를 해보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의를 위한 것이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구절이 말해주고 있는 두 가지 사실은 뭐예요? 한번 찾아내봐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이 말해주고 있는 두 가지 사실. 맞아요. 그것을 짧은 말로 얘기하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의 속죄와 그의 부활은 우리의 의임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의 속죄를 말하고 있는 내용은 뭐예요? 우리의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그의 부활은 우리의 의임을 말하고 있는 구절은 또 뭐예요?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우리를 위한 속죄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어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읽어보십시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받았으니, 우리에게 죄사함을 준다는 것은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부활하셔서 그를 믿는 자에게 당신의 의를 전가시켜 주셔서 믿는 자를 의롭게 해주신다는 것은 또 어디서 확인해 볼 수 있냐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구 절 읽어보십시다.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니라. 당신의 의를 전가시켜서 믿는 자를 의롭게 해주신다. 그 말은 어디 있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구 절에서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 사람을 힘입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믿는 자를 의롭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그 의롭게 되었다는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인 성령을 보내주시고 영생으로 인을 치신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읽어보십시다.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저가 또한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 의롭게 되었다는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안에서 예수님의 속죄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동시적 사건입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부활 안에서 우리가 속죄함을 받았다는 것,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것, 이것은 동시적 사건이에요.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 구절을 강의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에 충분히 그리고 철저히 만족하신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 부활이다. 거기 써있죠? 읽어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사역에 충분히 그리고 철저히 만족하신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 부활이다. 하나님이 만족하시고 기뻐하셔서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다 이것입니다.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의의 확신이 된다는 것, 우리의 의의 확신이 된다는 것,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십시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의의 확신이 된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은 성령이 오시게 되면 무슨 일을 하시게 될 것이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증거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 기억하죠? 요한복음 십육 장 십 절 우리 읽어보십시다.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이 구절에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하는 말은 부활과 승천을 말하죠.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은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확실한 증거라는 말이에요. 성령이 오시면 바로 이것을 증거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성령이 오시면 증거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령이 오시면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 내면 속에서 증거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우리들 자신이 의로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들 자신이 의의 확신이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의 확신은 새 사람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기초가 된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해보십시다. 새 사람을 말할 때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받은 새 사람이라고 그러죠. 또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하죠. 새 사람을 말할 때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받은 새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말할 때 의와 평강과 희락. 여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뭐예요? 의, 이겁니다. 그래서 의의 확신은 새 사람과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기초가 된다. 이거 성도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을 말할 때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받은 새 사람이라고 하는 것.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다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지금 읽은 이 구절에서 새 사람에 있어서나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나 의는 그 기초가 된다는 겁니다. 새 사람이 살기 위해서 의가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기 위해서도 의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의의 확신이 있어요? 그 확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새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나 의는 기초가 됩니다. 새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성령으로 인한 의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인한 의로 충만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 사람에 있어서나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서나 의가 기초가 된다는 것. 새 사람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살기 위해서는 의의 확신이 충만해야 한다는 것. 그런데 그 의의 확신은 어떻게 얻어야 하느냐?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안에서 증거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힘입어 의로 충만해야 우리가 의로 충만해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우리에게 의의 충만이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이 증거를 안 하시는데 우리가 의로 충만함을 받기 위해서 의의 확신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성령 충만을 필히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신 그 믿음의 내용은 우리가 지금 믿어야 할 믿음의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부활의 믿음과 우리들의 몸의 부활에 대한 믿음입니다. 또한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었으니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은 이 믿음은 우리의 의를 위함임을 확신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이 의의 확신이 충만하여 하루하루를 의에 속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루하루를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날마다 이 의에 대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서 깊어지고 충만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